이제는 더 못 참겠습니다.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요새 놀이동산도 못 가고.
집에만 있어서 심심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모기 잡았어요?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드디어 마당에 있는 저 빨간 녀석을 공개합니다.
와우.
모기 찾고 있어요.
지금 모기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laughs> 성주가 일 년 반 전에 범퍼카를 샀어요. 무려 오백오십만 원이나 주고.
오.
오. 그래가지고 마당에 설치해놓고 딱 찍으려고 서울에서 내려오면 비가 와.
또 찍으려고 오면 비가 와.
또 비가 와. 또 오면 비가 와.
비가 와.
그래서 우리 맨날 잔디 죽지 말라고 이래 밀고 요래 밀고 요래 밀었는데 오늘 우리가 공개해가지고 한번 타보겠습니다.
와우.
한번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이게 거의 이 년 동안 우리 마당에 있던 빨간 범퍼카입니다. 범퍼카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예쁘긴 하다. 여기 한번 봐요. 일단 여기가 뭐 빨간 계기판이 있는데 뭘 나타내는 숫자인지 모르겠는데 탈 때 오 분, 삼 분 시간 조정하는 것 같아. 돈 받고. 어, 이게 비상키 사라지죠. 작동 멈추고, 어이구, 다시 켰고, 그 다음에 여기 와봐요. 이게 키인 것 같은데 한자로 적혀 있어 가지고 찾아봐도 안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아무튼 작동을 합니다. 여기가 전기 충전 꼽아 가지고 여덟 시간 충전하면 다섯 시간 타고 놀 수 있대요. 이게 지금 충격 방지되는 범퍼카인데 여기 바람 넣을 수 있어요. 꽂고, 자, 바람 갑니다. 바람을 이제 빵빵해졌고 다른 거 한번 보여줄게요. 얘가 켜면 불이 반짝반짝 하는 거고, 여기 자세히 보면 엘이디 등이 있는데 빨강, 파랑, 초록, 노랑 불이 막막 나와요.
아, 이거 일 번이네.
어렵게 구한 일 번.
넘버원.
얘가 지금 안전바인 것 같아. 여기 딱 앉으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 말라고 돼 있고, 안전벨트도 있어요. 안전벨트도 있고, 이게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얘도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이렇게 하면 직진, 이렇게 하면 후진, 하나는 당기고 하나는 빼면 오른쪽으로 돌고, 이걸 당기고 여기를 밀면 왼쪽으로 돌고, 이렇게 회전 기능까지 있는 것 같아. 여기 스피커가 있어 가지고 막 노래도 나와요. 막 놀이동산 가면 쿵짝쿵짝쿵짝 하는 그런 노래가 나오는 것 같아. 일단 한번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엄마, 저 돈 받을 건데.
응?
한 번 탈 때 만 원.
아무도 안 타겠다.
<laughs> 왜? 만 원이면 싸지.
여기 마당에 한 세 바퀴 돌면 그만인데 돈 만 원 주고 누가 타겠노?
그럼 얼마?
응?
그럼 얼마?
이천 원?
이게 시동 켜는 건데, 와, 중국 사람들이 오백만 원, 육백만 원짜리 시동이 좀 심한 거 아니야? 어머니부터 탈랍니까? 정아부터 탈랍니까?
정한 니부터 먼저 타.
<laughs> 자, 우리 정아 조심해서 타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시승식.
시승씨, 우와, 다리 기니까 좋네.
예! 예!
우와, 어는 거.
이거 왜 안 올렸어? 이 까만 거 이거.
어, 맞네, 맞네. 이거 우리 차 타면 목 편안하게 해주는 거. 와, 이게 뭐고, 이게. 그래도 좀 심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이거라도 있게 해줘서. 안전벨트 했습니까?
안전벨트가 녹이 들어가 안 들어가는데. 녹이 들어서 안 들어가는데요?
그 잘려보세요.
어, 음. 야, 안 들어가는데. <laughs> 진짜 안 들어가.
그래도 잘려보세요. 자, 연습하겠습니다. 직진, 후진, 우회전, 좌회전.
직진! 후진! 우회전! 좌회전!
오, 직진.
직진!
그럼 여기서부터 저까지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후진! 네.
불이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해.
오!
오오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직진.
직진! 와!
우와. <laughs> 어, 우와. <laughs> 빠꾸 뺑.
백! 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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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 와, 됐다, 됐다, 됐다.
직진.
직진!
오.
와! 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직진, 직진, 직진. 아니, 왜 이러죠? 직진!
이게 마당이 좀 잔디라서 그렇네.
직진!
백.
백! 우측으로, 좌측으로 백, 좌측으로 백.
아무 때나 안 맞아. 자, 직진.
어! 후진이요? 후진 안 돼요, 뒤에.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아이고야.
오, 불이 번쩍번쩍한데.
직진! 아!
자, 회전.
회전!
이게 한 바퀴 돌아보세요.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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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멋있습니까? 멋있습니까?
멋있다. 반대로 한 바퀴.
반대로 한 바퀴! 아니, 아니, 빨리, 빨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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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와!
자, 갑시다, 엄마한테.
고! 직진!
오.
와! 너무 재밌다! <laughs>
어, 스톱!
스톱! 직진! 직진! 빨리 빨리! 스톱!
이것도 문이 잘 안 가네.
직진!
어, 삼 분 끝났네. <laughs> 돈 더 주세요.
오 분이라면요.
자, 어머니 오세요. 세 시간 탈 수 있습니다. 눌립니다. 자, 불 들어왔습니다. 직진, go go go.
스톱, 스톱, 스톱!
<laughs> 어, 재밌습니까?
재밌습니다.
어, 운전을 좀 잘 못하시네요.
운전 잘 못하죠.
앞으로 와보십시오.
직진!
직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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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세요. 어,
스톱, 스톱, 스톱! 자, 직진!
직진. 어, 잘하는데. 어, 여기 오지 마시고, 직진.
안전요원입니다.
어, 여기 오지 마시고. 어, 빠꾸.
어, 회전, 회전. 회전, 어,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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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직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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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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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오십시오, 저한테. 조정 이제 잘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겠어. <laughs>
자, 나도 타겠습니다. 오, 오, 오. 오, 안전벨트.
타고 싶었지?
어. 오, 안전벨트 잘 들어가는데. 띠리리리리리.
리리리리.
우와, 뭐야?
이게 내가 너무 무거워가 땅이 파여서 안 간다.
우진, 우진, 우진.
땅이 파여서 땅이. 에, 엄마가 하니까 잘 되네.
다다다다다 손 대면 되는데 손 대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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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엄마가 하니까 잘 되고 이런 게 어딨노?
자, 회전.
어, 엄마 잘 되는데.
직진.
와, 이거는 어린이용이네, 어린이용.
맞네.
아.
자, 스탑 돌리고. 네. 잠깐만 있어봐. 잡았다.
어.
<laughs> 이거 전에 그 복수인데. 오세요.
어떻게 가요?
쭉쭉 가보세요.
너무 좁다, 문이. 대문이 좁다.
그렇네. 어머니 문보다 범퍼카가 더 크다.
어, 그러니까 안 나갈라 하잖아, 지금.
그러면 이거 우리 세 명 중에서 탈 사람 어머니밖에 없네.
그래.
마당에서 어머니 계속 타 있어.
자, 직진! 와! 우우우우! 와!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